부산시의회가 올해 의사일정을 모두 마무리하며 부울경 특별연합 규약 폐기를 내년도 회기로 넘겼습니다. 하지만 경남과 울산의 시도의회가 먼저 규약을 폐기하면 이달 안에 추가 임시회를 열어 처리할 움직임을 보이면서 꼼수 지연 아니냐는 비판이 나옵니다. 민성빈 기자입니다.
부산시의회가 삼백십 회 정례회 사 차 본회의를 끝으로 올해 의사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당초 마지막 본회의에서 의결될 예정이던 부울경 특별연합 규약 폐지안은 좀 더 숙고가 필요하다는 이유로 심사 보류하며 다음 회기로 넘겼습니다.
본 폐지규약안은 다각적이고 면밀한 검토와 다양한 의견 수렴 절차가 필요하다고 판단되어 이번 회기에 심사 보류키로 하였습니다.
부산시의회는 다음 달 이십칠 일 시작되는 이천이십삼 년도 첫 임시회에서 부울경 특별연합 규약 폐지 여부를 다시 한번 다룰 예정이지만 올해 안에 원포인트 임시회를 열어 안건을 처리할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특별연합 규약은 세 개 시도의회가 모두 폐기를 의결해야 해체 절차가 본격화될 수 있습니다. 부산시의회는 일정상 경남과 울산보다 먼저 올해 회기가 종료되는 만큼 특별연합 규약을 최초로 폐기하는 것을 큰 부담으로 여겨왔습니다. 부산시의회가 단독으로 안건을 내년으로 넘겨 규약이 살아있게 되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사실상 폐지 절차에 들어간 특별연합의 업무가 개시돼 행정력 낭비 논란이 불거질 가능성도 큽니다. 때문에 십오 일과 십육 일 경남도의회와 울산시의회가 순차적으로 규약을 폐기하면 부산시의회도 이번 달 안에 규약 폐기를 위한 추가 임시회를 소집하는 방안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안건을 숙고한다 해놓고 통과 시점만 타 시도보다 늦추기 위해 꼼수 지연을 했다는 비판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부산 지역 시민단체들은 특별연합 규약 폐기에 법적 근거가 없다며 취소 소송에 나서는 등 반발하고 있습니다.
부울경 특별연합 해체는 팔백만 시도민들의 다양한 혜택과 서비스가 소멸되는 것으로 후세대들이 누릴 수 있는 기회마저 기회까지 우리가 미리 잘라버리는 것으로 이는 적절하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부산시는 부울경 특별연합이 해체되면 곧바로 시도지사들이 합의한 경제동맹 체제로 전환해 초강력 사무 추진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민성빈입니다.